저요?
그 성적표 보여주면
봅시다. 필수의 4번. 이것도 복습이에요. 말은 조합을 이용하는 확률이라고 돼 있는데요. 분모만 잡아주면은 그냥 조합 문제예요. 현재 배구공 3개, 농구공 4개, 축구공 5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의 공을 꺼낸대. 그럼 분모가 뭘까요?
몇 쪽이에요?
몇 쪽이냐? 들었어?
네.
배구공 3개, 농구공 3개, 축구공 5개, 총 몇 개야?
1,
12개죠? 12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야?
3개,
3개 뽑는 거죠. 이게 전체의 분모가 되는 겁니다.
네.
뽑아서 나열하고 안 했어요. 뽑기만 하라 했으니까 12, 7, 3이죠.
네.
여기서 꺼낸 공이 모두 축구공일 확률
18, 8, 52,
53.
52,
끝. 그 다음에 꺼낸 공 중 농구공이 2개 포함됐대.
와.
그럼 농구공이 2개 포함됐으니까 일단은 42.
42. 그리고
그 다음에 81인가?
네.
왜냐면 다른 공은 언급이 없잖아, 그죠?
네.
분모는 똑같이 써주고요.
자리가
끝! 졸라 쉽지?
아니요.
아니, 아니죠. 필수 5번 뭐 통계적 확률.
블랙
이거는 그냥 뭐 문제 풀 때 통계적 확률 얘기하는 거죠.
네.
흰 공과 검은 공을 합하여 6개의 공이 들어있대요. 뭘 구하래?
어. 흰 공 몇 개인지.
그러면 흰 공을 화이트라고 할게요.
K.
화이트를 K개라고 할게.
역시.
그럼 블랙은 몇 개야?
6 마이너스 K.
6-K개가 되겠죠?
와우.
바구니 안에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동시에 두 개의 공을 꺼냈대.
네.
그 다음에 다시
넣어요.
넣어요. 그랬더니 세 번에 두 번꼴로 두 개가 모두 흰 공이었대.
힘,
그럼 흰 공의 확률이 몇이란 얘기야? 3분의 2란 얘기야. 실제로 이거는 수학적 확률이야? 아니면은 뽑았더니 이렇게 됐다는 통계적 확률이야?
또 왔다.
통계적 확률이 3분의 2라는 거죠. 그랬더니 이게 지금 현재 수학적 확률은 몇이라는 얘기야? 6개 중에 몇 개를 꺼냈을 때?
두 개.
두 개를 꺼냈던 거야. 그거 분의 흰 공 K개 중에 몇 개 꺼낸 거?
K.
두 개 꺼낸 거.
두 개.
그러면 K만 지금 나왔나?
나와요.
끝. 계산 안 해도 되겠죠? 6, 5, K, K-1 하면 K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계산은 니네가 한번 해보세요. 틱만 세워줄게요.
네.
다음 패스.
와.
여기가 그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기하학적 확률 있죠?
네.
전체 넓이분의 특정 넓이, 전체 길이분의 특정 길이, 이런 거를 기하학적 확률이라고 해요. 패스. 그 다음에 덧셈 정리
마지막이다.
49페이지 덧셈 정리 보시면은요, 이거는 이걸 이용하는 거거든요. P 합집 A 합집합 B는 뭐다?
PA 더하기 PB에서 뭘 빼준 거야?
PB.
P A 교 B를 뺀 거죠.
교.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
1학기 때.
이건 집합에 있었던 거예요. 집합에서는 P가 아니라 뭐였어? N이었죠. 원소의 개수, 그지? N, A 합 B.
아.
는 뭐야? NA 더하기 NB에서 뭘 빼준 거야?
MB. N교 B. 저 2학기 때 이거 써먹었죠.
N, A 교집합 B를 빼줬죠, 그죠? 이거를 특정 경우의 수라고 인식을 하고요.
경우의 수.
전체에다 뭘 깔아주면? 전체에다가 NS를 깔아주면 돼요. NS는 전체 집합을 얘기하는 거죠.
아.
이렇게. 그럼 NS분의 NA 교집합 B가 뭐로 바뀐다는 거야? 확률인 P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죠? 뭐 이런 과정은 사실 몰라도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선생님은 확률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건 웬만하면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알아요.
나는 어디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냐면요, 이 A 교집합 B를 없애는 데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기준.
문제를 풀 때. 알겠지? 그래야지 정답률이 올라가죠. 이거 어떻게 없애? 상황을 쪼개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볼게요. 맨날 드는 예예요. 집합이 A, B, C, D가 있어. 알파벳. 여기서 A 또는 E를 적어도 한 개 포함할 확률을 구하래. 여기까지 갔어? 이 부분 집합 중에서 A 또는 E를 포함할 확률을 구하래. 아까 또는이 뭐라고 했어? 집합에서?
더.
바로 합집합이라고 했죠. 그죠? A 또는은 얘가 되는 거고요. 얘는 얘가 되는 겁니다. 그럼 PA는 뭘 의미하는 거야?
A.
A를 뽑을 확률. PB는요?
B. E.
E를 뽑을 확률. 이건 뭐야? A랑 E를 동시에 뽑을 확률.
뱀.
편의상 확률이라고 했는데 경우의 수로 계산해 줄게요. 첫 번째, NA 몇 개야? 16개야. 왜? A가 포함되어 있는 확률은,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음.
집합 16개야. A가 들어있다고 가정하고 4개 2의 4승이니까. 여기서 PB의 역할은 16개야. 그죠?
A 지우고.
이거는 E가 들어있는 경우의 수야. E가 들어있는 부분집합 몇 개야?
네.
16개야. 말이 안 돼. 전체가 32개인데 32가 나왔어. 왜? 중복됐어. 뭐가?
A. E.
A가 동시에 들어있는 몇 개가 중복됐어? 8개 중복됐어. 지금 이 식이 요걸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어? 여기다 뭘 붙이면 분모에다가
30.
32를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확률이 되는 거야. 이해갔어?
네.
경우의 수와 확률의 차이는 분모에 전체가 있냐 없냐의 차이죠. 근데 이렇게 하지 안 된다고 했어요. 나는 상황을 세 가지로 나누면 돼요.
조금
첫 번째는 뭐야? A는 들어있으나 E는 들어있지 않은 경우. 두 번째는 A는 들어있지 않으나 E는 들어있는 경우. 세 번째는 A가 동시에 들어있는 경우.
둘 다 들어있어.
이 세 가지를 각자 더하면 8, 얘도 8, 얘도 8, 24가지 나오죠.
8,
이렇게 하면 뭘 피할 수 있어?
중,
중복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경우의 수에서 제일 어려운 중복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기를 공집합으로 만드는데 주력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문제 풀 때 그거를 주의해서 유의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0,
절대로 책에 있는 풀이나 이런 걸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상황을 나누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즉 내가 한 얘기가 무슨 얘기야? 특히 두 사건 A, B가 위에서 셋째 줄에 특히 두 사건 A, B가 배반 사건이면 선생님은 배반 사건으로 만들자는 거야, 문제를.
1, 4,
알겠어?
예,
오케이. 여 사건은 전체에서 빼는 거고요. 패스. 문제 풀어봅시다.
유명한
필수 6번 보시면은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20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낼 때 3의 배수 또는 4의 배수가 적힌 카드가 나올 확률을 구하래.
4,
그러면 어떻게 판단해야 돼? 3의 배수, 4의 배수에서 12배수를 빼준다고 생각하면 되죠?
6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이렇게 구할게요.
적게,
3의 배수지만 4의 배수가 아닌 상태. 두 번째는 4의 배수지만 3의 배수가 아닌 상태. 세 번째로는 3의 배수면서 4의 배수인 상태.
4,
근데 이 문제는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기는 해. 그지? 선생님이 요거 논리 얘기할 때 이거 왜 한다 그랬어? 쉬운 문제 풀 때 한다 해서 어려운 문제 풀 때 했어?
어려운 거.
둘 다가 아니라 어려운 문제 풀 때 이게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거 위주로 한다는 거야, 연습을. 왜? 니들 지금 쉬운 문제 풀자는 거야? 어려운 문제 풀자는 거야? 상위 등급이 목표라면 어려운 문제 풀자는 거야.
어려운 거.
난 직업이니까 어려운 문제만 풀어주는 게 내 역할 아니야. 야, 이런 거 풀어주고 돈 받으면 좀 미안하잖아.
맞아.
어? 그죠? 맞아요? 어? 야, 그래도 돈 벌어 밥 먹고 살아야지. 어? 아무튼 <clears throat> 이거보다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상위권 문제나 좀 백전방지용 문제나 고3 킬러 문제 같은 거 맞추려면은 경우의 수는 이게 잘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실제로 풀 때는 어떻게 풀 거야?
미안.
20분의 4의 배수 6개야.
네, 5,
그리고 20분의 4의 배수 5개야. 거기서 빼주는 거야. 20분의 12의 배수 1개죠.
네,
나도 알아. 이렇게 푸는 거 틀렸다는 게 아니야. 이게 더 빨라, 시험에서는. 근데 이렇게 생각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룹을 세 가지로 나눠봅시다. 3의 배수지만 4의 배수가 아닌 거 몇 개?
4, 1, 4, 5개,
5개. 4의 배수지만 3의 배수가 아닌 거 몇 개?
4개,
4개. 12의 배수 1개.
1개,
이렇게 더하면 몇 개? 총 10가지.
2, 와,
2분의 1이라는 얘기죠.
오케이? 이거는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풀면 약간 병신 취급받지만 나중에 어려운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상황을 쪼개는 게 굉장히 유리한 스킬이다. 이 정도 하고요. 필수의 7번 흰 공 4개, 검은 공 5개가 들어있대요. 여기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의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 그러면은 9C인가요?
네.
꺼낸다 그랬으니까 9C죠?
네. 네.
두 개 모두 같은 색일 공의 확률 구하래.
네.
첫 번째는 흰색 2개 뽑은 경우, 두 번째는
4C. 5C.
끝. 왜 이게 끝일까?
와우.
이건 절대로 중복이 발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개를 더하면 답이 돼요. 쉽죠?
네. 2번 번.
6건의 확률. 흰 양말, 흰 공이라고 할게요. 흰 공이 4개. 그 다음에 빨간 공이 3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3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 분모는 73인가?
네.
적어도 한 개가 빨간 공의 확률 구하래. 그럼 빨간 공이 한 개인 경우, 두 개인 경우, 세 개인 경우를 다 구하면 귀찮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야? 전체에서
빼요.
1에서 빼자는 거야.
한 개도 없는.
세 개 다 뭐인 경우? 흰색인 경우를 빼자는 거야.
흰.
그죠?
와우.
이렇게. 안타깝게도 이 6건의 확률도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는 적용이 많이 되지 않아요. 난이도가 높은 문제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편해? 빨간 공이 한 개인 경우, 그 다음에 두 개인 경우, 세 개인 경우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보기 좋죠?
두 개. 세 개. 네.
하지만 이 정도 수준의 문제를 풀 때는 거꾸로 빼도 무방합니다.
네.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는 나중에 왜 그런지 알 거예요. 여러분들 학교 유치를 좀 들어가면 알 겁니다.
네.
끝!
우와.
그래서 오늘 할 부분은 일단 끝났어요.
야.
질문을 받을게요. 확률에 대해서. 갈 수는 없어, 그렇다고. 확률 질문 많을 거 아니야, 그죠? 확률 질문도 같이 한번 해봅시다. 돌아가면서 시킬게요.
아, 안 들어가네.
어?
아무것도 안 들어가네.
<laughs> 아무것도 안 들어봤어?
이거만 들어가네.
아, 그래?
네.
사연 질문.
가인서치 서울 이 현도 아예 확률 좀 안 하는 거죠?
걔는 3학년 때 안 되는데? 안 하거나? 안 할 수도 있지.
니가 그렇게
그러네. 그럼 되겠네. 뭐?
봐봐요.
10쪽에 2-
10쪽에. 야, 질문 시간에 질문 없으면 손해야. 질문거리 만들어 갖고 와.
네. 아, 근데
10쪽에
2-
2-2. 아, 꼭 확률만 질문 안 해도 돼요. 뭐 상관없어요. 편한 대로 하세요. 2-2번 봐볼게요.
네?
옆면이 모두 합동인 사각 뿔대가 있대요. 대충 이런 느낌이죠? 숑, 숑, 이런 느낌이잖아, 그죠? 이렇게 했을 때 6개의 색을 이용해서 이거 6개 다 칠하래. 대신에 돌았을 때 일치하는 거 같은 거래. 그러면 이거 같아지는 경우는 옆면이야, 윗면 아래면이야? 옆면이야. 상황을 나눌게요. 일단 윗면과 아래면부터 칠하고 시작하자. 색깔 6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돼? 6개 중에 2개를 뽑아. 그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야 돼. 왜? 예를 들어서 1번 페인트랑 2번 페인트를 뽑았다고 칠게요. 여기 1번 칠해져 있고 2번 칠해져 있는 경우랑 2번 칠해져 있고 1번 칠해져 있는 경우는 다른 경우야. 느끼기에. 상상을 한번 해봐. 서현이가 이런 데 공간에 어디 이렇게 뭐 전시 같은 데 들어갔어. 위에가 빨간색이고 밑에가 파란색이라고 느끼는 거랑 위에가 파란색이고 밑에가 빨간색이랑 다른 느낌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62 곱하기 2가 들어가야죠. 이러면 권리가 생겼어. 어떤 권리? 실제로 색깔을 칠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겼죠. 이해갔어? 이제 문제가 바뀌었어. 문제 어떻게 바뀌었어? <clears throat> 위에는 2번 페인트가 칠해져 있고 밑에는 1번 페인트가 칠해져 있는 사각뿔대가 있다. 네 가지 색을 이용하여 옆면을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로 바뀐 거야. 답은 뭐야? 답은 3팩만 하면 되겠죠. 쉽죠? 선생님이 상황을 나눈다는 게 이런 거야. 선생님이 계속 완료시킬 거야. 모든 경우의 수 문제를 싹 다 완료, 완료, 완료 이렇게 풀 거야. 민재 질문.
19쪽에 9쪽에 9번.
10, 19쪽에 9번이요?
네.
유제 9번이요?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 뭐 by 몇이냐? 6 by 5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 by 5가 있어요. A가 여기 있고요. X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여기 있고요. B가 여기 있죠. 맞아 이거? 어? 여기서 A점에서 X 지점을 거치지 않는데요. X점을 거치지 않는다는 얘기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전체 경우에서 X 지점을 지나는 경우를 빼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해도 답은 나오는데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검문소를 설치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검문소는 진행 방향의 반대대각선. 지금 진행 방향이 이쪽이잖아. 최단거리일 때. 검문소는 이렇게 설치해야겠죠. 검문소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네 군데 설치하시면 돼요. 이해갔어? 그리고 어디를 반드시 해야 된대?
Y 지점을 거쳐야 하는데. 아, 물론 민자 이거는 뭐가 더 빨라? X를 지나는 경우에서 빼는 게 더 빠르긴 한데 의미상으로 공부는 이렇게 하는 게 낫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1번 검문소를 지나는 경우의 수를 구해볼게요. 요 박스가 형성이 됩니다. 이해갔어? 아, 미안하다. 여기 박스 형성이 아니네, 그죠? 경우의 수 몇 개밖에 없어?
1,
한 개밖에 없어. 여기서부터 여기 경우의 수 안 발생해. 여기도. 왜? 올라가면 못 내려와. 최단거리니까. 그리고 Y를 지나려면 반드시 여기까지 가야 돼. 거기서 몇 개 발생해?
2,
1번 검문소는 두 가지 발생합니다. 그럼 2번 검문소 가볼게요. 2번 검문소는요, 요 박스가 형성이 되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가지 발생하네, 그지? 이해갔어? 여기서 여기까지 네 개 발생합니다. Y까지 가야 되니까 요 박스 발생하는 거 이해하겠니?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발생하네요. Y에서 B까지 몇 가지? 두 가지 발생하죠. 오케이?
네,
3번 검문소 가볼게요. 3번 검문소 여기죠. 요 박스가 형성이 돼야겠네, 그지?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네 가지죠? 여기서 Y를 지나야 되니까 요 박스가 형성이 되겠죠, 그죠?
네,
여기는 몇 가지야? 5C 2가지죠, 그죠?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4번 검문소 가볼게요. 4번 검문소는 여기까지는 경우에서 안 발생하죠?
네,
요 박스가 형성이 되겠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곱하기 2만 하면 답이죠. 4개를 더하면 답이죠. 왜냐면 1번, 2번, 3번, 4번을 동시에 지날 수는 없으니까. 이해갔어? 실제 만약에 내가 학교 시험 문제를 푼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렇게 풀지는 않아요. 어떻게 푸냐면요. 어차피 y를 지나서 y에서 b까지 가는 거는 두 가지이기 때문에요. 그냥 곱하기 2 하고요. X를 지나는 경우를 전체 경우에서 빼면 됩니다. 전체 경우라는 거는 요 박스를 얘기하는 거죠. A에서 Y까지만 모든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럼 94네, 그죠? 그래서 뭘 뺀다고? X를 반드시 지나가는 경우 4C 곱하기 5C3 60가지를 빼주면 되겠네. 이게 더 빠르죠. 이거 언제 다 구하고 더하고 짰어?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빠르지. 왜냐면 X를 지나는 경우와 X를 지나지 않는 경우는 반대말이기 때문에. 이해갔어? 아, 근데 실제로 공부할 때는 이렇게도 할 줄 아는 게 좋다는 거죠. 질문
전화
없어? 아, 없으면 패스해도 돼.
아니 전화 집 전화 빨리 하고 와.
뭐? 어? 어, 그래? 서현 질문.
13쪽에 4-2번.
어. 13쪽에 4- 다시 2번이야?
4-
어. 기호 A랑 B가 있어요. 점이랑 짝대기잖아, 그죠? 맞아?
네.
나는 편의상 A랑 B라고 할게. 기호 A랑 B가 있어요. 이걸 나열해서 신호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 기호를 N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가 200개 이상이래요. 그러면요, 기호를 한 개 사용하면은 몇 개 만들 수 있어, 신호?
바로 숫자 넣어. 이해 안 가면 숫자 바로 넣어. 그게 수학 잘하는 거야. N에 1 넣을게요. 그럼 이 기호를 한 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신호는 두 가지가 있어. A를 쓴 경우, 다음에 B 하나 쓴 경우.
음,
그 다음에 N에다 2 넣으면요. 이 기호를 두 개 사용해 만들 수 있는 신호는 네 개가 있어. 뭐? AA, AB, BA, BB 네 개가 있잖아. 이런 의미야.
음,
이걸 규칙으로 하면요. 첫 번째는 2죠.
네,
두 번째는 4라고 하지 말고 2의 제곱이라고 해야겠지.
음,
세 번째는 2의 세제곱이라고 해야겠지.
7,
그죠? 이해 갔어? 아, 누적 개념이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아, 누적 개념이 아니네요. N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다고 했으니까 딱 N개 사용해 만들 수 있는 거니까 2의 몇 승?
N,
N승이 얼마 이상?
200, 음,
200개 이상이래. 끝. 그래서 N은 몇이냐? 8인가? 2의 8승 256이니까, 그죠? 이거 서연아 잘하는 거는 뭐냐면요. 항상 나는 문제를 인식할 때 이 문제 저 문제 다 다르잖아. 나는 다 같은 걸로 인식하거든. 그러니까 선생님 변수 논리, 그러니까 변수가 몇 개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점이든 짝대기는 별로 안 궁금해. 이 변수 논리면 나 그냥 AB라고 해. 그래서 AB라고 하고 페인트도 뭐 A 페인트, B 페인트, 1번 페인트 이렇게 하잖아. 그죠? 그래서 똑같은 걸로 하면 편해요. 그 다음에 수학을 못하는 거는요. 이게 뭐지? 라고 고민하면 수학을 못하는 거야. 수학을 잘하는 거는요. 보자마자 예를 들어요. 두 개, 최소한 두 개 이상은. 한 두 개, 세 개까지만 예를 들잖아. 뇌가 자동적으로 인지해. 아, 이런 상황이구나. 이게 숫자를 넣는 거의 효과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고민하지 말고 숫자를 넣으세요. 그래야지 빨라. 민재
14쪽에
14쪽에 5-1번이요?
5-1번.
다섯 개의 숫자 2, 3, 4, 6, 9 2, 3, 4, 6, 9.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래요. 네모칸 3개 칠게요. 2를 반드시 포함하는 자연수 개수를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빠를까? 당연히 전체 경우의 수 5의 3승에서 4의 3승을 빼는 게 빠르긴 하지, 그지? 이게 답이야. 그죠? 왜냐면 2를 반드시 포함하는 자연수 개수가 그랬으니까 전체에서 2를 안 포함하는 경우를 빼면 되잖아.
네.
전체 경우의 수는 여기 5개 들어갈 수 있고 5개 중복이니까 가능하니까 거기서 2를 제외한 4개, 4개, 4개를 빼는 게 빠르겠죠? 직접 푼다라고 치면은 2가 1개 있는 경우와 2개 있는 경우, 3개 있는 경우로 나눠서 보시면 되겠죠.
나 같은 경우 이렇게 풀거든요. 2, 1, 2, 2, 2, 3 이렇게 하면서 풀어요. 2, 3은 한 가지 경우죠. 2, 2, 2니까. 2가 두 개 있는 경우는요. 일단 4를 곱하고 시작할 거야. 그죠? 2가 두 개 들어있다고 가정하면은 3, 4, 6과 누가 들어도 관계없고 곱하기 뭐만 하면 돼?
예.
곱하기 3만 하면 돼. 왜?
아, 아.
2, 2, 2, 2, 3이면 3의 자리만 바꾸면 되잖아. 그죠?
네.
그다음에 2가 한 개 들어있는 경우는 일단 곱하기 3을 하고 시작해야 돼. 뭐, 아, 3 안 해도 되겠다. 그냥 3팩 하면 되겠다. 그죠? 아, 잠깐만. 같은 숫자 들어올 수 있다고 하지 않았어?
네.
아, 그럼 이렇게 해야지. 2가 들어있으니까 2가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여기 있는 경우 세 가지죠. 이렇게 잡는 게 낫겠다. 그러면 여기 2를 고정시킬 수가 있잖아. 여기 몇 개 들어올 수 있어?
네 가지.
그 다음 것도 4개 이렇게 하면 끝났죠. 다 더하면은 얘랑 같은 답이 나와요. 어떻게 시험 볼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낫고요. 이렇게 하는 거는 나중을 대비해서 해보는 게 좋죠. 서해 질문.
6-1번 15 6-1번.
몇 페이지? 15페이지. 6-1 함수 문제. X가 1, 2, 3, 4, 5인가?
네.
그리고 Y가 마일 01이네요. X에서 Y로 함수 중에서 F1이 뭐래요?
네.
이건 확정된 거 아니야? 보내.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거는 뭐 증가함수네 뭐 1대1 함수 이런 말 있어 없어? 그럼 누구만 보내면 돼? 2, 3, 4, 5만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1은 가 있으니까 2 몇 개도 갈 수 있어?
아, 2,
1대1 함수 한 말 없는데?
세 군데,
3은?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4는? 5는? 81가지가 답입니다. 별로 어떻게 주어진 조건이 없으면은 다 갈 수 있다고 생각해야죠. 그런 얘기죠. 이제 질문 없어? 서현 질문 없어? 오케이, 그럼 나머지 그냥 개인 질문 받을게요. 이제 끌게. 그래서 여러분들.